안녕하세요. 건강생활입니다. 날씨가 저녁때가 되니까 살랑살랑하네요. 옥상이다 보니까 바람이 살랑살랑해요. 우리 순정이 <laughs> 짱짱합니다. 아주. 저는 언제 뿌리가 내렸는지 언제 자리가 잡았는지 그런 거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심어주면 바로 그냥 짱짱해요. 그래서 언제 자리 잡았는지 덜 잡았는지 흔들리지만 않으면 그냥 자리 잡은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보통 흔들리는 게 별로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자리 잡은 걸로 인정한답니다. 주피터 군생. 주피터 군생 많이 컸어요. 얼굴이. 잎장도 많이 따냈는데 많이 컸어요. 밑에 잎장 미운 거 많이 따냈는데 많이 컸어요. 이 아이는 체어맨인데 자구를 해야죠. 자구가 이렇게 쑥 나오네요. <laughs> 나 살아야겠다. 빨리 나가서 살아야겠다. <laughs> 그러나 봐요. 이 아이는 도대체 왜 이렇게 로라클론이거든요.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요. 한 개씩도 아니고 쌍쌍으로 이렇게 앞뒤로 달고 있어요. 필요 없는데, 자구가 필요 없는데 필요한 댁에 가서 많이 달아주고 필요 없는 사람한테는 안 달면 좋겠는데, 얘가 색감이 매력 있어요. 근데 생장점이 조금 수상하죠? 분질을 하는 건지, 분질을 하겠죠? 아마 철화로 가는 건 아니겠죠? 뭘로 샤넬이거든요. 통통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지금도 통통하긴 한데 환엽이 아니어서 통통한 것 같지가 않아요. <laughs> 제가 3년째 키우고 있는데 색감이 이렇게 맑고 예뻐졌어요. 요즘 요런 색이 예뻐요. 요런 색, 또 요런 색, 요런 색 아이들이 예뻐요. 물론 요런 아이들도 예쁘죠. <laughs> 예쁘긴. 다이아몬드 베라 뿌리 안 좋아서 커팅하고 다시 작년에 다시 뿌리 받은 아이죠.
비엘라젤. 이 아이들은 색감이 어떻게 드는지 모르겠어요. 젤 아이들은. 이 아이는 천사젤, 이 아이는 슈퍼비엘라. 슈퍼비엘라 자구도 이렇게 많이 컸어요. 뺑뺑 돌아서 저쪽 이쪽 다 이렇게 자구를 냈는데 이렇게 많이 컸네요. 멋지단 달샵에 이 아이도 여기 자구 내는 것 같아요. 자구를 여기도 달고 여기도 달고 <laughs> 필요 없는 자구를 달아주고 있죠. 쌀쌀해서 시원해서 올라왔는데 시원한 게 아니고 쌀쌀해요. 콩팥, 마돈나, 환연 마돈나라는데 밑에 아이들 하엽 다 지고 나면 위에가 환연 마돈나로 예쁜 모습을 보여줄까요? 생장점 위쪽으로는 좀 예쁜 것 같아요. <laughs> 우리 이 아이 커팅했던 아이 이름 생각 안 나요 지금. 아스트라다? <laughs> 팔두가 나왔는데요. 이 아이 하나는 꽃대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꽃대에 적심했어요. 잘랐어요. 지금 7두가 크게 작게 이렇게 7두가 저희도 어떻게 살아날지 모르겠어요. 자구가 옆에서 나와줄지. 7두가 이렇게 살고 있어요. 우리 이 드라큘라는 얼굴 이상해지고 있어요. 가분수가 되려나 봐요. 가분수가 되고 있어요. 이렇게 <laughs> 요상한 모양이 되게 생겼죠? 그냥 그대로 예뻐지면 좋았을 텐데 왜 이렇게 가분수가 될까요? 가분수가 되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? 이 아이들이 양쪽으로 퍼져서 이렇게 양쪽으로 퍼져서 땅까지 달까요? 바닥까지? 이런 게 안 커주면 좋겠는데 이렇게 가분수가 되고 있네요. 참 요상하네요. 케빈 카이저 못난이 이렇게 여기저기 꽃대가 나오면서 못난이가 되고 있어요. 자구인 줄 알았는데 여기는 자구겠죠 설마? 여기는 뭐예요? 여기는 뭐고, 여기가 정말 자구자리인데 꽃대가 저렇게 요상하게 꽃이 저렇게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꽃대가 쭉 나오는 것도 아니고 저렇게 나오고 있어요. 이 아이도 프릴샤넬이라는데 이 아이도 멀로 샤넬처럼 색감이 예쁠 것 같아요. 온지 얼마 안 돼서 분갈이 해준 지 얼마 안 됐어요. 근데 비는 맞았어요. 분갈이 해주고 저는 그냥 비 맞춘답니다.
살을 아이들은 살고 거의 다 잘 살더라고요. 잘못되는 아이는 거의 없더라고요. 그냥 분갈이 해주고 2, 3일 있다 비 와도 그냥 비 흠뻑 다 맞아도 잘 살더라고요. 지난번에 하루 종일 오는 비 다 맞았고 그랬는데 잘 살 것 같아요. 이 아이 비파그린? 비파그린 모양은 참 예쁘게 생겼죠. 참 예쁘게 생겼어요. 요 올리브 그린 관심이 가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어떻게 예뻐질지 모르겠어요. 살기는 잘 살고 있는데 어떻게 예뻐질지 모르겠네요. 스파이시 로즈, 스파이스 로즈, 스파이시 로즈인가 스파이스 로즈인지 이름은 스페이스 로즈라고 왔네요. 그렇고 원스본이라는 요 아이도 뿌리가 안 좋아서 커팅했어요. 커팅하고 자리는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 몰라요. <laughs> 그냥 식재해주고 그냥 요 아이도 뿌리가 새까맣더라고요. 커팅하고 그냥 올려주고 비 맞았어요. 지난번 비 다 이 아이들 다 뿌리 없는 아이들인데 다 비 맞았어요. 살을 운명이면 살을 테고 살겠죠. 환엽 주피터 놀이터님 거 너무 귀엽고 예뻐서 저도 실방 때 찜한 거거든요. 근데 찜을 어떤 아이를 했는지 잘 모르겠다고 한 그 집, <laughs> 그 농장. 그래서 그냥 두 아이만 받았는데 두 아이 다 뿌리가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두 아이 다 뿌리 커팅하고 이렇게 올려줬는데 비 맞고도 잎 무르지 않고 이렇게 있으면 잘 살겠죠. 저한테 있는 유일한 봉황, 입양받은 봉황, 봉황은 봉황인가 봐요. 이렇게 생장점이 통통한 환엽은 아니어도 이렇게 봉황 모습은 보여주는 거죠, 지금. <laughs> 봉황은 맞나 봐요. 이렇게 아이들 오늘 살펴본답니다. 어쩌면 또 내일 어디를 가서 며칠 또 못 볼 것 같아서, 안 보는 게 아니고 못 볼 것 같아서 저녁에 이렇게 살펴보면서 백야, 우리 집 백야는 이렇게 생겼어요. 어떻게 다른 데 백야처럼 물이 들어줄까요? 가을에는? <laughs> 요 모양, 요런 얼굴 모양을 하고 있고요.
이 아이들 또 얼마 전에 들어온 아이들이죠. 신입이라고 할 수 있는 <laughs> 이 아이들. 이 아이들도 분갈이하고, 이 아이들은 집에 있던 아이들 분갈이 해준 아이들이에요. 요런 아이들은, 요런 아이들, 이 아이 이렇게 커갖고 정말 8cm 분에 들어있던 아이인데 이렇게 커서 여기다 심어주니까 이렇게 딱 예쁜 거예요. 이제 잘 잡고 자리 잡고 잘 살면 내년에 예쁘겠죠? 이 아이도 지금 분갈이를 해야 되거든요. 이 아이랑 이 아이들 다 베란다에서, 이 아이들 베란다에서 커서 옥상으로 쫓겨온 아이들이에요. <laughs> 요런 아이들을 베란다로 <laughs> 데려갈까, 그냥 여기다 놔둘까, 베란다를 비워놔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그냥 단촐하게 여름을 나야 할 것 같아요. 베란다에서는. 러블리 로즈 이 아이 다시 왔어요. 러블리 로즈가 너무 못나서 이 아이가 정말 얼굴이 크고 예쁘던 아이들이거든요. 근데 어떻게 이렇게 생겼는지 정말 얼굴을 못 나졌는데 이렇게 옆에서 자구는 또 나와요. 이렇게 옆에서 자구들은 이렇게 나와요. 러블리 로즈도 이렇게 자구가 나오는 건가요? 이렇게 자구를 막 양쪽으로 막 이렇게 달면서 얼굴이 이렇게 못날 수가 있을까요? 러블리 로즈가 정말 그냥 어떻게 할까 했는데 이렇게 자구가 나와서 그냥 두고 보는 거예요. <laughs> 한번 두고 보려고요. 런뇸이, 다른 분 런뇸이 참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런뇸이를 드리고 싶어서 눈독을 들이다가 마땅한 런뇸이를 못 만났는데 그냥 요 아이를 그냥 제가 미우면, 정 미우면 옆에 자구를 커팅을 해서라도 그냥 어떻게 키워볼까 하고 드린 아이예요. 지금 뿌리 내리고 살기는 해요. 얼마나 예뻐질지 모르겠어요. 패밀리스. 아이고, 시간이 너무 많아지네요. 주저리 주저리 하다 보니까. 이 아이는 어떻게 커줄지. 벤바디스, 잘 못 키우는 벤바디스, 또 속썩였던 벤바디스. 이 아이가 나이는 있어요. 나이는 있어서 이렇게 짱짱한가 봐요. 예쁜 모습은 아니지만 나이는 있다고 이렇게 짱짱한가 봐요. 예쁜 모습으로 좀 커주면 좋겠어요.
데이지 봉등. 이렇게 대체적으로 아이들 물도 다 빼고 있어요. 저희도. 그리고 또 한 가지, 이 아이 자꾸 잘라가서 미워졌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교정하고 있어요. 그 비운 저 빈자리를 메꿔 보려고 <laughs> 이렇게 하고 있는데 메꿔질지 모르겠어요. 아이고, 이렇게 예쁜데 안 끊어갔으면 얼마나 예뻤을까요? 이렇게 아이들 살펴보면서 또 며칠 안 볼 것 같아서 저녁 때 이렇게 살펴본답니다. 주말, 내일이면 금요일, 또 주말이 금방 돌아왔죠. 주말 요즘 낮 기온하고 밤 기온하고 차이가 많아요. 밤에는 쌀쌀하고 낮엔 덥고 감기 들기 딱 좋은 날씨거든요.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고 즐거운 일상 되시길 바랄게요. 주말에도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